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건 마인크래프트0.14.0 베타3 리뷰입니다. 서버를 크리로 바꿀게요. 바꿨죠. 여기서는 크리에서 상자를 열 수 있고요. 그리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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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다 추가되고 요거, 요거, 요거 다 추가됐어요. <clears throat> 하나, 둘,
아가씨가 데리러 갈 거예요.
여기, 딴, 딴,
민들레가 비었어요. 그러네. 가자. 엄마하고 갈 땐 항상 꽃 구경하면서 갔는데.
레일,
그러고 보니 나도 유치원 다닐 땐 엄마 집에 갔었지.
3개, 광물 2개,
기특하게 이런 골목에도 꽃을 피웠네. 그만 가요. 저 배고파요.
깔때기 수레, TNT 수레 이렇게 추가됐고요.
이거 짜려고요?
이렇게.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에는 요거, 이거에는 이거 두 개가 아이템 입자랑, 그리고 이제부터 머리를 쓸 수 있어요.
좀 있으면 너희 엄마 오실 거야.
빰! 머리를 쓸 수 있게 됐습니다.
엄마한테 문자 왔잖아. 못했어요? 미안해요. 식탁 위에 빵 있으니까 짱구한테 그거라도 먹여주세요. 이건가? 이거 가지고 배가 안 찰 텐데.
슬라임볼도 추가가 됐는데요.
뭐 만드는 거예요? 기대해. 좀 있으면 맛있는 볶음밥 되니까. 우와, 의외로 요리도 할 줄 아시네요. 완전 잘하거든.
이렇게
이제 배부르죠? 어때? 나 요리 잘하지? 아, 맞다 참.
거기다 이걸 돌릴 수 있어요. 도리도리.
맛있는 롤케이크 사가. 오, 엄마가 웬일이시지? 몽스 베이커리의 롤케이크. 먹고 싶다. 거기 롤케이크 진짜 예전에 맛있는데. 아니야, 롤케이크보다 우리 삼총사 모임이 더 중요하다.
여기에 또
롤케이크도 먹고 싶다. 이거 아프게 하지 마. 아니야, 그래도
빈 지도도 추가되는데요.
먹고 싶어.
플레이 맵.
새우장 아니거든.
아, 맞나? 어찌됐든 간에 보시면
나 이것만 치우고 바로 갈 거야. 얘 엄마한테 문자 보내야겠네.
이렇게 나오는데 렉.
잘못 눌렀다. 급하니까 오타가 나네. 제가 해드릴까요?
여기
엄마 것도 제가 하거든요. 그래?
내 집이 있고, 내 연구소가 있고, 여기 마을이 있고.
네.
그러면
장도 보시고 천천히 오세요. 와, 보기하고 다르게 싹싹한 면도 있네.
아, 맞다. 한 가지 더 보여드릴 게 있으니까. 그리고
대장이다.
갑바 염색을 할 수 있습니다.
설거지하고 같이니까 얼른 지 무거워서. 이게 뭐야? 아무거. 글쎄.
갑바를 염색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흰색으로 할게요.
짱을 돌린 거예요. 오, 요리만 잘하는 게 아니라 아기도 잘 보시네요.
근데 노클라즈 이렇게 맞출 수도 있어요.
잘하고
세트로.
아무튼 오늘 하루 동안 스승님이 굉장히 착하다는 걸 알게 됐어요. 아, 나 별로 착한 사람 아닌데.
빰.
착한 사람 아니, 안 착하다니까.
스켈레톤. 나는 스켈레톤이다.
드디어 오셨네요. 고마워요.
나는 스켈레톤.
애들 보기 힘들었죠?
엄마하하하. 인간들을 죽여버리겠다.
아, 그러라고 문자가 와서.
뭐야.
임시 저장된 문자 친구한테 보내드렸어요. 니네 엄마한테 보내놓은 거야. 아유, 이거 미안해서 어떡하죠? 자, 이거라도 먹고 가요.
헛, 오.
이가 아파서 못 먹어요. 어머니나 기운 내세요. 아무튼 고마워요.
이렇게,
책을
왜 안 먹어져?
엄마가 쇼핑하는 동안 직원이 애들한테 돈 읽어준다고 하네요.
부술게요.
괜찮은 서비스죠? 그러게 말이에요. 얌전히 있어야 된다. 그럼 우리 쇼핑하러 가요. 근데 어떤 동화책을 읽어줄까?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여긴, 근데 공급기는 뭐 하는 데 쓰는 건지 좀 알려주세요.
떠돌고 있어. 정신 차리자.
아무리 남 앞에서 이런 모습을 보여선 안 돼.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일단
오늘 읽을 책은 복숭아 동자랍니다.
네, 그럼 0.14.0 베타 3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저 그거 뭔지 알아요. 강에서 떠내려온 복숭아에서 태어난 복숭아 동자. 동물 세 마리를 데려가서 도깨비들을 물리치는 얘기 맞죠?